네, 패턴 오십팔. 因为 A, 所以 B. 네, 뭐뭐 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 무엇이다 라는 어, 접속사 두 개를 이용한 복문을 우리가 좀 공부를 해볼 겁니다. 因为 뭐뭐 하기 때문에, 所以 그래서. 사실 이 두 가지 접속사는 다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因为가 뭐라고요? 뭐뭐 하기 때문에, 所以 그래서 무엇 무엇 하다. 자, A와 B의 문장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가 걸렸어요. 因为感冒了.因为感冒了. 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그쵸? 所以 그래서요. 不舒服 편하지가 않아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因为 뒤에 어떤 어떤 사실, 그리고 所以 그래서 벌어진 사실 넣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한국어랑도 거의 어, 느낌 패턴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 쉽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因为가 뭐라고요? 뭐뭐하기 때문에, 所以 그래서 이러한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라고 얘기할 때 사용을 합니다. A와 B는 연결된 관련된 문장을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因为 A, 네, 因为感冒了, 네, 감기 걸렸기 때문에 所以不舒服, 그래서 네, 불편합니다. 몸이 불편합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